어서오세요. 편의점입니다. 어, 고객님, 그 마스크 올리셔야 돼요. 네. 아, 금방 나갈 거예요. 괜찮아요. 아, 제가 괜찮지 않습니다, 고객님. 마스크 쓰셔야 돼요. 아, 나 코로나 안 걸렸어요. 괜찮아요. 그거에 상관없이, 어, 그리고 제가 괜찮지가 않고요. 아직까지는 마스크 쓰고 계셔야 돼요. 예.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어? 내가 쓰든 말든 네가 무슨 상관이야? 고객님이 쓰든 말든 제가 상관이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당장 right now. 안 그러면 나가주셔야 되겠어요. 아, 뭐 이딴 게 다 있어. 사장 나오라 그래. 지금 사장님 안 계시고요. 아니면 경찰분을 불러드릴게요. 아이씨, 됐어요. 어서오세요. 편의점입니다. 어이, 담배 줘. 어떤 담배로 드릴까요? 담배 말이야, 담배. 그니까 어떤 담배 드릴까요? 아, 씨, 어디서 하늘 같은 고객한테 눈을 그렇게 똑바로 뜨고 말대꾸를 하지? 말씀을 해야 제가 꺼내드리죠. 그리고 고객님은 하늘 같지 않습니다. 하늘은 파랗고 청명한데 고객님은 음... 뭐? 이게? 담배 뭐로 드릴까요? 아이씨, 뭐 이런 게 다 있어. 어서오세요. 편의점입니다. 아, 저기요. 혹시 삐까뽕빵 들어왔나요? 아, 그거 저희 편의점에는 없습니다. 왜요? 삐까뽕빵 요즘 엄청 잘 나가는데 왜 안 들여놔요? 이상하네. 아, 저희는 안 들여놓습니다. 그니까 왜요? 그거 요즘 엄청 유행인데? 이상하네요. 편의점에서 그런 것도 몰라요? 고객님이 더 이상하세요. 네네. 뭐요? 어머? 어이없어. 짜증나. 어서오세요. 편의점입니다. 계산해줘요. 네, 계산해드릴게요. 봉투 백 원인데 추가해드릴까요? 뭔 봉투를 계산해. 그냥 줘요. 저희 원칙상 봉투는 계산이 됩니다, 고객님. 아, 나 여기 사장하고 아주 친한 사이야. 몰라? 맨날 보면서 왜 그래? 왜 이렇게 센스가 없어? 아, 그러셔도 봉투는 계산하셔야 합니다. 제가 사장이 아니라서요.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직원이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 사장하고 아주 친한 사이라니까? 그거 왜 이래 진짜?
아, 그럼 사장님 계실 때 사러 오시겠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권한이 아니라서. 그럼 안녕히 가세요. 물건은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어. 내가 사장한테 전화할 거야, 너. 네, 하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아, 참. 어서 오세요. 편의점입니다. 아, 아저씨, 나 술 좀 가져다 줘요. 술은 여기 코너 도시면 바로 왼쪽에 있습니다, 고객님. 아, 저기 코너요, 고객님. 뭐라는 거야? 손님이 가져다 달라고 지금 말하고 있잖아. 어디서 알바가 말이야. 고객님, 저희는 그런 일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성이 너무 높으시네요. 시끄럽습니다. 아, 제 달팽이관... 아, 뭐라고? 아, 이 새끼가 어디서 처맞으려고 꼬박꼬박 말대꾸야? 죽고 싶어? 지금 그 말씀은 위험한 언행입니다. 죽이겠다고 지금 저를 협박하신 거죠? 경찰을 부르겠습니다. 요즘은 그렇게 말로만 죽이겠다고 하는 것도 범죄입니다만. 아니, 나는 그니까. 아니, 됐어요. 어서오세요. 편의점입니다. 너무 예쁘네. <laughs> 어, 고객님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네. 아, 고객님도 저도 알아요. 기분 좋아라. 너무 예쁘네. 예? 아, 농협은행 어디냐고. 농협은행. 아, 그걸 왜 편의점에 와서 물으세요? 아, 저기 한 블럭 더 가시면 있어요. 참. 어서 오세요. 편의점입니다. 담배 말보로 레드 한 갑 주세요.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아, 왜 이러세요? 저 학생 아니에요. 그니까 신분증 좀 보여주시겠어요? 저희 절차라서 보여주셔야 해요. 아, 집에다 놓고 왔는데? 그냥 주시죠, 언니? 음, 그러면 놓고 온 집에 가셔서 가지고 오시겠어요? 아, 왜 이러세요? 저 진짜 학생 아니라니까요. 그냥 동안인 거예요. 이 언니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나? 제 귀는 문제가 없고요. 눈도 문제가 없거든요. 그쪽 학생 같은데 저희 편의점에서는 학생에게 담배를 판매하지 않아요. 그건 범죄이기도 하고요. 아니, 아니라니까. 아, 진짜 짜증나게. 자꾸 그러시니 저도 짜증이 진짜 나네요. 아, 짜증나. <laughs> 아, 어이없어. 저쪽 슈퍼에서는 민증 없어도 팔던데. 아, 그럼 저쪽 슈퍼에 가서 사시면 되겠네요. 단 제가 그 슈퍼 신고해야겠네요. 학생한테 담배를 팔다니 바로 신고하겠습니다. 아니, 어.
어서오세요. 편의점입니다. 어, 아가씨가 있네. 와, 예쁘다. 아저씨 남자친구 있어요? 없습니다만 왜 그러시죠? 열받게. 아, 잘됐다. 아니, 너무 예뻐가지고 전화번호 좀 줘요. 아저씨가 맛있는 거 사줄게. 아니, 됐습니다. 사양할게요. 아이, 너무 예뻐서 그래. 아저씨가 뭐 좀 사주고 싶다니까. 막 저런 거 있잖아, 이쁜 거. 어린애들 만나는 것보단 재력 있는 아저씨 만나는 게 더 좋다니까. 아, 아저씨 그러면 저 루이비통 신상 가방이랑 디올 신상 구두랑 원피스, 그리고 텐디 스카프랑 스카프도 한 세 장? 그리고 샤넬 화장품 세트랑 프라다 신상 부츠랑 가방 미니백, 그리고 백팩도 사주시겠어요? 그리고 그것도 사주세요. 목걸이, 반지, 귀걸이 등등 기타 등등. 아, 뭐가 그렇게 많아, 아가씨. 이 아가씨 완전 된장녀네? 그 정도는 사주실 수 있어야 재력이 있는 아저씨입니다만. 그만 가주시겠어요? 편의점에 오셔서 여자 혼자 있다고 이러시면 아주 곤란합니다. 뭐 이런 게 다 있어? 전 이런 게 아니라 열심히 일하는 편의점 직원이고요. 계속 그러시면 경찰을 부르겠습니다. 이거 성희롱이신 거 아시죠? 예. 저 완전 지금 희롱당한 기분이고 기분이 굉장히 불쾌하거든요. 그리고 사주신다면서요. 저것도 못 사주시면서 무슨 재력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 건지 도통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만. 아, 미안합니다. 아, 오늘 완전 다 진상이네. 하루 이틀도 아니고 너무하는 거 아닌가. 세상엔 정말 도라시 많아. 이제 이 일도 좀 지친다. 아니, 근데 이 사람은 교대 시간이 지금 삼십 분이나 지났는데 왜 안 오는 거야? 매번 이런 식이네. 아, 죄송합니다. 오는데 차가 막혀서요. 어떻게 맨날 이렇게 차가 막히실까요? 매번 삼십 분 늦으시는데 매번 봐주는 것도 이제 힘듭니다. 더는 못 참습니다. 제 소중한 삼십 분 사장님께 말씀드려서 그쪽 페이에서 삼십 분 까고 제가 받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어, 어? 안녕하세요. 푸푸입니다. <laughs> 편의점에서 많은 진상을 만나시는 직원분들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어떻게 제가 마음을 대신하여 풀어드리고 싶어서 만들어 본 영상인데 속이 시원해지셨는지 모르겠네요.
사이다셨다면 저는 무척 좋을 것 같네요. 사실은 조금 더 세게 말을 쓰려고 했는데 영상이다 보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도 아쉽습니다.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